시작. 다른 것도 해보세요.
이건 애들 부르는 CD 어디서 배우는 거.
네. 아, 그래요? 다른 거 이제.
아유, 몇십 년 만에 이것도 부르면 안 된다. 옛날에 그냥
뽕짝 있잖아요.
불면 그냥 고등학생들, 여고생들 그냥 파고다 공원 쫙 와서 듣는 거야, 몰래.
어,
그 듣다가 내가 고마운 아유, 동생야! 그러고 그땐 잘생겼었잖아. 그 20살 뭐 그땐 22살.
어, 지금도 잘생기셨죠?
그냥 응, 네가 배워가지고 저기 연예인 시키라고. 뱀띠가 돼서 연예인 출세길이 제일 빨라, 뱀띠.
<laughs> 알았어요.
연예인 시켜서 거기 가가지고 동생 끌어들이고 누나는 될 수 있으면 노래 잘해가지고 가수 나가고.
반대쪽에 있어. 나도 갖고 싶다.
뭐.